칠십 번 그림과 같이 X축 위의 네 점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에 대하여 오에이원, 에이원, 에이투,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쓰리, 에이포 뭐 이럴 수도 있네. 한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오에이원, 비원, 씨원 뭐 이렇게 이렇게 정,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어 있다 이 말이지. 근데 비원, 비포의 좌표죠. 비포의 좌표가 삼십, 사십팔 되겠죠. 그러면 A 같은 경우에는 삼십이 되겠죠. 자, 이것이 십팔이잖아요. 그죠? 십팔이면은 여기도 십팔이고, 어, 그러면 에이쓰리는 십이에 위치해 있겠네. 넓이비가 일 대 사 대 구래. 그러면은, 자, 이렇게 오에이원 대 에이원, 에이투 일 대 이 대 길이비는 일 대 이 대 삼이 되잖아요. 그죠? 넓이비가 제곱비가 되니까. 그래놓고 뭐랬습니까? 비원, 비쓰리. 자, 이거죠. 이 길이죠. 비원, 비쓰리. 어. 자, 알아라는 소리고. 자, 그러면 오에이원을 구할 수 있어요. 오에이원 길이는 이까지가 십이기 때문에 십이 중에 일, 이하고 삼 다음 육이죠. 육 등분 중에 일을 차지하잖아. 그죠? 하나 차지하잖아. 그러므로 이가 됩니다. 이. 어, 그럼 일이 되는 거지. A, 요렇게 돼갖고, O, 에이원까지. 자, 이거는 이가 되는 거지. 그러면은 여기 에이투 있죠? 에이투까지는 이게 두 배니까 이거에. 그럼 이거 사가 되면은 이는 위치가 그러면 이가 되고 여기는 이에다 사 다음에 육이 되죠. 그 다음에 에이쓰리는 이게 육이 되니까 십이 되는 거 맞죠, 지금? 그러므로 비쓰리는 십이 콤마 그리고 이 한 변의 길이가 어차피 육이니까 이거 육이 되는 거지, 이게. 육이 되고, 그다음 비원 같은 경우에는 이고 이겠죠, 저기. 이것도 이일 거라. 그래서 여기는 이, 이가 됩니다. 자, 어차피 제곱을 했기 때문에는 십이에서 이 빼면 십, 제곱하면 백이 되고, 육에서 이 빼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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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이 되어서 백십육이 됩니다.